창조와 진화, 불완전한 인간의 두 가지 이야기. 인간이 불완전하게 창조되었다는 생각은 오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를 만들었다는 존재는 불완전한 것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으로 불완전함을 부여한 것일까요? 만약 신이 불완전하여 불완전한 인간을 창조했다면 그 신앙의 근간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존재를 맹목적으로 믿는다는 것은 논리적 모순을 내포합니다. 반면 신이 의도적으로 불완전함을 부여했다면 그 의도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일부 창조론적 관점에서는 이를 자유의지를 부여하거나 인간이 고난을 통해 성장하도록 의도한 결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라는 가정은 신의 자비로운 이미지와 충돌하며 인간을 통제하려는 다소 냉정한 목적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진화론적 관점에서 인간의 불완전함은 전혀 다른 맥락으로 설명됩니다. 2억 5천만 년 전 포유류조차 존재하지 않았던 지구의 역사를 되짚어보면 인류의 역사는 대략 700만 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는 인류의 전체 역사 중 고작 2000년 전에 기록된 것에 불과합니다. 유전자가 지닌 방대한 역사를 고려할 때 2000년 전의 서사가 그 모든 것을 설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진화론은 인간의 불완전함이 역설적으로 우리 종의 생존 전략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집단 생활을 하는 인간에게 있어서 협동은 생존의 핵심이었습니다. 홀로 떨어져서는 생존에 매우 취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개개인의 불완전함은 오히려 집단 전체의 완벽함을 위한 역선택이었을 수 있습니다. 즉, 완벽한 한 개체보다는 각기 다른 약점과 강점을 가진 불완전한 개체들이 모여 상호 보완하며 집단을 유지하고 번성시키는 방식이 더 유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전자 풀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한 개체의 불완전함이 개체 수준에서는 불리할 수 있지만 그 한 개체마다 장점을 전파하면 전체 효용이 극대화되어 전체 집단의 생존과 번영에는 이롭게 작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협동이 전제된다면 이 불완전함의 미학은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창조론이 신의 의도에 초점을 맞춰 인간의 불완전함을 설명하려 한다면 진화론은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된 자연 선택의 결과로서 불완전함이 곧 생존 전략이었음을 제시합니다. 두 관점 모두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깊은 사색을 불러일으키며 우리가 누구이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각기 다른 접근입니다. 불완전한 존재로서의 인간, 어쩌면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우리를 끊임없이 발전하게 하고 서로에게 의지하게 만드는 가장 완벽한 특성일지도 모릅니다. 창조와 진화의 두 서사는 불완전함이라는 인간 본연의 특성을 통해 우리 존재의 의미와 상호 연결성을 끊임없이 탐구하게 합니다.